우리 7장 특히 8절부터 우리 16절 말씀까지가 이제 오늘 마지막 절을 또 맞이하게 됩니다. 우리 8절부터 16절 말씀을 우리가 한 것으로 한번 정리해 보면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말씀하고 있는 가운데 있는 것이지만 혼합되었다라는 것으로 책망하고 계신 장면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는 것이 뭐죠? 네, 우상. 그건 이제 여러분 머릿속에서 절대로 떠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무엇을 좋아하시는가 그것도 되게 중요합니다. 하지만 또 하나님이 무엇을 정말 싫어하시는가라는 것도 우리가 알아야 한다. 그리고 우상 숭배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이 무엇이 우상 숭배인지는 폭넓게 우리가 이제 가져갈 수 있는 정도의 그런 또 수준이 되어야 한다. 단순히 우상 숭배가 우리 뭐 우상 하면은 늘 떠오르는 게 그 절간에 안에 들어있는 그 노란 색깔 그거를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것만이 우상이 아니다. 사실 이제 우리들 같은 경우에 집에 우상이 없습니다. 우리 집에는, 우리 여러분 집에는 우상이 없어요. 그리고 우리는 우상을 섬기지 않습니다. 오히려 산에 올라가다가도 그 돌로 쌓여져 있는 게 있으면 다 뭉거뜨리고 가잖아요. 네, 그렇지 않습니까? 막 뭉거뜨리지 마라 그래도 어째 그렇게 뭉거뜨리고 가는지 그것들을 바라볼 때 그냥 이쁜 문화로, 이쁜 그 문화, 이쁜 그 작품으로 바라보면 참 사람들이 돌을 참 이쁘게 쌓아놨다 싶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걸 향해서 뭐 뭉거뜨릴 필요도 없고, 우리 옛날에 한참 그 논란이 되었던 거 있잖아요. 그 절에 가가지고 뭐 절 그 뭐 밟아갖고 마당 밟기인가요? 뭐 기독교인들이 가서 절 한복판에서 막 기도하고 뭐 땅 밟아가지고 우상을 없애주셔서 막 그렇게 할 필요도 없는 거예요. 우리가 조금 성숙되어져야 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우상이라 하는 것은 이제 우리가 뭐 그런 것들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거. 이제 우리 이번 주일 함께 나누었던 것처럼 하나님 또한 내가 만들어 버리면 그것이 우상이다. 하나님은 제일 싫어하는 것이 우상숭배다. 그리고 이 우상숭배를 조금 더 우리가 넓게 넓게 가져가 보면 결국에는 거짓이다. 이런 것들. 그러니까 내가 예배 드리는 것 또한 내가 거짓이라면 그것은 우상숭배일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호세아서를 통해서 우리가 발견하는 것은 이겁니다. 이게 조금 위험성 있는 발언일 수도 있는데 한번 들어보세요. 뭐냐면 호세아서를 통하여서 내가 왜 안 되고 있는가를 찾아가는 것도 우리가 바른 정답이다라고 얘기는 할 수 없지만 그게 틀렸다라고도 얘기할 수 없어요.
네, 이걸 여러분들이 조금 이해하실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호세아서를 통하여서 내가 왜 안 되고 있는가, 여러분 내가 왜 안 되고 있는가라고 호세아서 1장을 통해서 우리는 알았습니다. 내가 가는 길이 왜 그렇게 안 가지는가. 제가 왜 이거를 조심스럽게 말씀드린다라고 표현을 했냐면, 이것 자칫하면 샤머니즘으로 또 빠질 수 있거든요. 내가 왜 안 되니까 무당 찾아가는 것처럼 막 그런 식으로 빠질 수 있는데, 그런 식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서 믿는다는 내가 걸어가는 이 길이 왜 이렇게 험난할까, 뭐가 이렇게 안 될까, 우리가 그 점검을 해볼 수 있는 게 호세아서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는 거죠. 내가 왜 잘 되고 있는가라는 것도 알아야 돼요. 내가 왜 잘 되고 있는가? 내가 지금 잘 되고 있는 방향 속으로 나아간다면 이제 그때 우리가 갖고 있는 성경 구절이 뭐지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그 길로 가라는 거죠. 이 공부로 참 예를 들 수 있어요. 내가 공부도 여러 방법이 있잖아요. 여러 방법이. 저는 공부할 때 귀에 뭐 꽂고 공부하는 거 절대 이해 안 가거든요. 네. 근데 또 어떤 친구들은 또 귀에 꼽아야 또 그 뭐 백색 소음 이래가지고 이 뭐 꽂고 있는데, 근데 꽂고 있으면 백색 소음이고 흑색 소음이고 뭐 이 소리가 하여튼간에 다 방법이 있어. 어떤 친구는 뭐 이런 거 있잖아. 아침에 공부해야 되는 친구가 있고, 어떤 친구는 뭐 밤에 공부해야 되는 친구가 있고, 막 그러니까 흉내를 내면 안 돼. 네. 그러니까 뭘 말씀드리고 싶냐면요, 각자의 각자의 그 방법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방법을 찾아가는 거죠. 그 방법을 찾아가는 거죠. 저는 이 얘기 참 많이 해요. 초등학교하고 중학교는 그 방법을 찾아가는 중이다. 찾아가는 중. 좀 잘 들어봐봐 얘들아. 찾아가는 중이다. 진짜 꽃이 피어야 될 때는 어디입니까? 제가 고등학교 가서잖아요. 중학교 때 아무리 공부를 잘해도 고등학교 가서 못하면 끝나는 거예요. 근데 중학교 때 공부를 못하던 애가 고등학교 잘할 리는 없어요. 네, 이게 양면의 칼날이 있습니다. 그럼 뭐, 네, 이거 그러니까 한국말은 끝까지 들어봐야 된다. 이제 그런 게 있죠. 중학교 때 공부를 잘했던 애들이 고등학교 가서 공부를 못하는 경우는 있어요. 근데 중학교 때 공부를 못했던 애들이 고등학교 가서 공부를 잘하는 경우는 또 없어요. 이거는 왜 궁금하시면 현직 교사에게 나중에 저한테 물어보지 말고. 그러니까 이건 거예요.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 방법이라면 그것을 바꿀 필요가 없는 거죠. 왜 잘하고 있는가를 살펴서 좌로나 우로나 치지 않고 그 길로 쭉 가는 거예요. 그런데 호세아서를 딱 통해서 아, 내가 지금 잘못하고 있는 게 발견됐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면 되는 겁니까? 거기서 돌이켜야 되는데, 이 16절 말씀이 이제 머리가 이제 빠가지는 말씀이에요. 요거를 하기 위해서 제가 지금 5분 동안 이 얘기를 지금 깔을 팔아왔습니다. 돌아가야 되는데 이 참 너무하다는 거예요.
벌 받는 데는 여러분 이해가 있어요. 그 이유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을 우리 알잖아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하나님의 특징이 뭐라 했죠? 참고 참고 또 참는 것이 하나님의 특징이다. 요거 우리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벌을 받는다. 벌 받으면 안 돼요. 그런데 벌을 또 받을 수밖에 없죠. 왜? 죄를 지으면 벌을 받는 거니까. 죄값은 반드시 있다. 우리 계속해서 얘기해 왔습니다. 회개의 함정에 빠지지 마라. 죄값은 반드시 있다. 그런데 여기서 또 우리가 한 가지만 또 더 가져가면 좋은 게요. 내가 한 번 잘못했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렇게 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축구를 보시면 유튜브에 이런 게 있었어요. 마이크 심판에게 마이크를 채워서 축구 경기를 한 게 있었어요. 그걸 보니까 어떤 것이 있었냐면 선수가 선수하고 심판하고 대화를 엄청나게 많이 하더라고요. 심판이 선수한테 가가지고 너 지금 이 선수 다리 걸는 게 지금 두 번째다. 다음번에 내가 너에게 경고를 줄 거야. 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냥 삑 하면 경고를 내는 게 아니고 우리 축구 볼 때 그런 거 있잖아요. 아, 왜 경고를 안 주지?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한 번 이렇게 막 진짜 어마어마한 거 다리를 막 제끼 분다든지 백태클 한다든지 고의성이 있어서 다리를 들고 들어온다든지 막 그러면 그 자리에서 바로 경고와 옐로카드와 레드카드가 나가지만 왜 혼자 급할까요? 네, 좀 천천히. 네, 나가지만 그렇지 않으면 좀 뭔가 애매하면 그 심판이 가서 경고를 줘요. 너 다음번에 이렇게 하면 경고 받는다. 이제 이런 식으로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시라는 거예요. 호세아서를 통해서 우리가 보는 것은 정말 무서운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역사를 통해서도 알다시피 어쩌면 지금의 이 이스라엘의 고통도 이 안에서 벗어나지 못했다라고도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표현할 수도 있다 했어요. 확실하다 그렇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어떤 많은 목사님들 막 그러더라고요. 이스라엘 지금 왜 이렇게 전전하는 줄 아냐, 막 이렇게 한다 저렇게 한다 막 이러는데 그렇게 단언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장면을 통해서는 왜 이렇게 큰 죄악 가운데 이렇게 큰 벌을 받았으면, 아니 오히려 보면요, 이렇게 큰 벌 가운데서 너희가 받은 벌은 적을 수도 있어요. 지금 호세아에서 보는 거 16절 보세요. 그들이 돌아옵니다. 그게 끝까지 속이는 거예요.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첫 번째, 제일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큰 은혜가 하나님께서 세우신 목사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는 것이 가장 큰 은혜입니다. 아멘. 네, 이게 가장 큰 은혜예요. 우리는 그렇게 살아야 합니다. 네, 그러면 하나님께서도 우리가 생각하는 성경에 나오고 있는 그런 어마어마한 벌들은 또 없지 않을까라고 한번 생각해 봅니다. 왜냐하면 성경을 통해서 나타나신 하나님의 모습은 그러했다라는 거예요. 말씀을 듣고 돌이켰을 때 하나님은 그들을 긍휼히 여기셨습니다.
이거를 기억하셔야 돼요. 말씀 듣고 회개했는데 하나님이 때려친 거는 저는 본 적이 없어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은 언제 때려쳤느냐? 때려쳤다. 근데 하나님께서 언제 벌을 내리셨느냐? 말씀을 듣고도 깨달지 못하는 자들이에요. 깨달지 못하는 자. 그들에게 나타나신다는 거예요. 뭘로요? 방망이와 지팡이와 막 이런 것들로. 그러니까 여러분, 맞는다는 표현이 좋지 않지만 말씀으로 맞으십시오. 네, 이걸 여러분이 이해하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앞에 실질적으로 맞지 말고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맞으셔야 합니다. 맞고 나면 어떻게 해야 되죠? 바꾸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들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듣고 또 들었어요. 하나님께서 호세아를 세우신 이유가 뭡니까? 때리려면 호세아 안 세우고 때리면 됩니다. 근데 호세아를 세우신 이유가 돌이켜라는 거예요. 내가 지금 너에게 이야기를 하고 너의 죄를 지적을 하고 너의 행실과 행태에 대해서 지적을 하고 또한 네가 그렇게 계속해서 나갈 경우에 어떤 일이 벌어질 건가도 내가 내 종을 통해서 너에게 얘기하니 너는 뭐해라? 돌이켜라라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16절에 돌이킵니다. 돌아오나 표현이요. 돌아오나 돌아오지 아니한다라는 거예요. 돌아갑니다. 그런데 누구에게 돌아오지 않냐면 높으신 자에게로 돌아오지 않습니다. 수요일날 또 네 가지요. 돈, 명예, 건강, 자식. 우리 이 인생을 살 때 이 네 가지 문제가 닥쳤을 때 우리 지난주도 이 말씀 나눴던 것 같아요. 돈의 문제가 생기면 우리는 어디로 가는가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건 거예요. 이 말씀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그들이 돌아오는데 여전히 돈에게 돌아간다. 그들이 돌아오는데 여전히 건강으로 돌아간다. 문제가 있을 때 어떻게 해라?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이 표현을 참 많이 사용했던 것 같아요. 네 방법대로 해봤지 않느냐. 그런데도 계속 그 모양 그 꼴이라면 이제는 네 방법을 버리고 하나님 방법대로 나아가야 한다. 사춘기가 뭘까? 참 이 과정이 사춘기인 것 같아요. 어릴 때는요, 그냥 하라고 하면 하더라고요. 또 어른이 되면요, 또 하라고 하면 합니다. 왜 어른이 되면 어른들의 말이 맞다는 걸 알게 되거든요. 언제가 어른일까 생각해보면 어른들의 말씀이 맞았다라는 그게 <laughs> 마음에 와닿으면 어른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때 어른들 말씀을 들었어야 됐어. 이제 이런 경우. 그리고 이제 사춘기는 뭡니까? 꼭 자기가 경험을 해봐야 돼요. 네. 그리고 그때 옆에서 어른들의 역할은 뭡니까? 그래, 나는 말했으니까 네 경험해보고 와라.
이게 어른들의 역할이 아닌 거예요. 네가 경험을 해보는데 그래도 어떻게 할 수 있도록, 여차하면 내가 잡아줄 수 있도록, 그리고 네가 이렇게 했을 때 힘들 때 돌아올 수 있도록, 이게 어른들의 역할인 것 같아요. 여러분, 신앙의 어떤 상황인지 여러분 스스로 체크해 보십시오. 내가 신앙의 그 애기인가, 아니면 신앙의 어른인가, 아니면 지금 신앙의 사춘기인가, 이런 거죠. 내 방법대로 해봤어요. 내 방법대로 해봤으나 여전히 그 자리에 있다면 이제는 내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 방법대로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16절 말씀은 그겁니다. 자기들이 말씀을 들었어요. 그리고 자기의 방법대로 하니 지금 안 되는 걸 깨달았어요. 그래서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고 오히려 애굽으로 돌아가 버립니다. 이집트로 가버린다는 거예요. 오히려 더한 악을 행하게 된다는 그 표현을 지금 16절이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어쩌면 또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옛날에는 돈이 필요해서 조그만 돈, 엄마 지갑에 손을 댔었는데 옛날에는, 지금은 돈이 필요해서 지나가는 사람에게 강도짓을 하고 있는 그 표현이라는 거예요. 아, 이런 거죠. 아, 엄마 지갑 손대 갖고는 돈이 얼마 없구나. 이걸 깨닫는 거예요. 그래서 강도짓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는요, 엄마 지갑 손대봤자 얼마 없으니 나에게로 와라. 내가 너를 충만케 하겠다. 이걸 원하셨는데 이 이상하게 깨달아버린 거죠. 아, 그래서 강도짓을 해야겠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쏘기는 활과 같다라고 표현되어 있는 게 이 계속 똑같은 표현이에요. 또 거짓을 얘기합니다. 쏘기는 활이요, 원문 성경을 보면 휘어진 활을 의미합니다. 휘어진 활을 우리가 또 연구를 한번 해보면 이게 뭐가 있냐면요, 이 여기서 말하는 우리 지금 양궁 쏘는 거 있잖아요. 올림픽에 쏘는 거, 그거는 활이 아닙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그 활은 아니에요. 우리가 알고 있고 또 우리가 생각하고 성경에 나오는 활은 나무 짝대기에 끈 줄을 묶어가지고 탱탱하게 해서 쏘는 거 있잖아요. 담양에 가시면 국궁장이 있거든요. 거기에 있는 활을, 진짜 활을 의미해요. 그러면 그 활은요, 여러분, 활이 되게 쉬워 보이지만 많이 굽어도 안 되고 적게 굽어도 안 돼요. 그러니까 이게 적당하게 활 모양이 이렇게 적당히 생겨서 끈을 묶어서 탄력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럼 여기는 쏘기는 활과 같다라는 것은 눈으로 볼 때는요, 이 이쁜 활처럼 보이는 활이에요. 그러니까 꺾어진, 휘어진 활을 나타내고 있는 단어로 쓰여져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신앙의 모양은 갖췄으나 계속해서 이 얘기예요. 신앙의 모양은 갖췄으나, 교회는 다니고 있으나, 뭐 직분은 있으나, 교회는 몇 년 동안 다녔으나, 네가 하는 척은 하고 있으나 여전히 뭐 하고 있다? 속이는 자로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을 다시금 나타내어 줍니다. 자, 두 번에 거쳐서 16절을 통해서도 16절을 통하여서만도 두 번에 거쳐서 속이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경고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더 악해지는 모습이죠. 도라는 가는 흉내를 냈어요. 그러니까 제발 우리가 해서는 안 되는 거는 흉내입니다. 흉내. 흉내. 아프면 어떻게 해야 되죠? 아픕니다라고 얘기를 해야 돼요. 근데 아픈 사람들이 어쩌는지 아십니까? 숨겨요. 네. 아프면 병원 가기 싫어해요. 아프면 숨겨요. 이 좀 사람의 심리가 이상한 것 같아요. 혈압이 높게 나오잖아요. 그리고 그 혈압 높게 나오는 사람들은 혈당이 높게 나오잖아요. 그리고 그 나오는 사람들은요, 더 자주 체크해야 돼요. 근데 어떤 사람이 체크하는 줄 아세요? 멀쩡한 사람들요. 혈압도 매일 재는 사람들은요, 멀쩡한 사람들은 혈압 매일 재요. 혈압 높은 사람들은요, 안 재라 그래. 의사 만나기를 두려워해요. 그러니까 이걸 흉내내는 거예요. 이게 흉내내면 안 돼요. 아프면 아프다고 얘기해야 치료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도 흉내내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구는 속일 수 있는데 우리 서로 서로 다 속일 수 있어요. 옆에 볼 때는 완벽한 목사님이고 완벽한 집사님이고 완벽한 성도님인데 하나님 보시기에는 과연 어떠한 모습일까라는 거죠. 그래서 제일 심각한 병이 뭐라 했습니까? 자기 합리화에 갇혀서 자기 스스로가 아픈지를 모르는 사람, 말씀을 들어도 찔림이 없는 사람, 나 지금 피를 철철철 흘리고 있어도 너 피 흘린다라고 얘기해도 아무런 감흥이 없는 사람, 이 사람들을 아예 뭐 나을 가능성이 없는 그런 사람들이다라고 계속해서 표현해 왔습니다. 그러니까 도라는 가는데 어디로? 높으신 자에게, 하나님께로 돌아가지 않고 안 돌아간다. 두 번째, 근데 그들은 속이는 활과 같더라. 그리고 그들의 지도자들은 그의 혀의 거친 말로 말미암는다. 그러니까 결국에는요, 그들의 삶을 보여주고 있는 건데 그 혀의 거친 말은 거짓을 말하는 혀입니다. 그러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올 때에 제가 또 네 가지죠. 신앙의 또 네 가지. 말씀 보고 기도하고 헌금하고 전도하는 것에 대해서도 우리가 거짓 없이 하나님 앞에 나와야 됩니다. 거기에 대해서도 스스로 속여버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럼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되느냐? 결국에는 칼에 엎드려진다. 지도자들, 이 지금 보세요. 혀에 거친 말을 하는 지도자들, 지금 우리 정치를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미국에 있는 정치, 세계의 정치, 이스라엘 정치 이런 걸 생각하시는 게 아니에요. 네, 그 정치자들을 생각하시는 게 아니에요. 내가 미워하는 정치가 혀를 이런 거 아니에요. 여기서 나타내고 있는 것은 이 지도자들은 혀에 거친 말을 하면서 얼마나 떵떵거리며 잘 살았겠냐는 걸 바라보셔야 되는 거예요.
군림하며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잘 나가는 척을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잠시 저는 이 표현 참 하고 싶어요. 잠시 잠깐이냐 영원한 것이냐, 이 표현이요. 잠시 잠깐을 행복하기를 원한다면 뭐 하지 말랬습니까? 교회 다니지 말라고요. 잠시 잠깐 행복하기 위해서는 절대로 교회 다녀서는 안 됩니다. 하지만 내가 영혼의 그 평안을 내가 바란다면 하나님 앞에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내일 돈 많이 벌기 위해서 이 자리에 앉아 있다면 전부 잘못 오신 거예요. 내일 건강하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 왔다면 전부 잘못된 거예요. 내일 건강하기 위해서 오늘 뭐 하셔야 됩니까? 운동하셔야 돼요. 네. 사실 우리가 이곳에 모인 것은 정말 우리가 늘 봐왔던 말씀처럼 썩어 없어질 이 땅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영광을 바라보고 왔으니 우리가 참 잘 왔다라고 표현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거친 혀를 가진 지도자들은요, 그냥 이 땅에 잘 살던 사람이, 그러니까 부러워하지 말라고요. 하나님의 것을 도적질해서 내 자녀의 입에 먹이는 자들을 부러워하지 말라고요. 저는 정말 그랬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내가 하나님의 것을 구별하기 위해서 내 자녀를 굶기는 한이 있더라도요, 내 하나님께서 도적질해서 그 자녀들에게 좋은 것 먹이고 입히는 그런 자들을 보면서 부러워하거나 그들을 향해서 하지 마세요. 내가 비록 굶어 죽을지라도 내가 하나님의 것을 도적질하지 않는 이 얼마나 멋진 신앙입니까? 얼마나 멋지지 않아. 여기서 여러분들이 정말 두 손 들고 아멘이 나와야 됩니다. 저 혼자 멋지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 그렇게 살아야 합니다. 정말로. 내가 밥 먹을 시간이 없어도요, 기도할 시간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기도 안 하고 좋은 레스토랑에서 밥 먹는 그런 사람들 보면서 왜 부러워하는지 모르겠어요. 뭐가 안 맞아요, 말이. 그렇지 않아요? 내일만 위한다면 여러분 하나님 앞에 헌금하면 안 됩니다. 내일만 있는데요. 헌금할 돈으로 내 애 옷 사 입혀야죠. 우리 정말 다 힘들게 삽니다, 여러분. 여러분 가운데서 정말 남아 돌아가지고 헌금하고 기도하고 하시는 분 계십니까? 없어요. 다 그렇잖아요. 내일 위해서라면 오늘 기도하지 마세요. 열심히 운동하십시오. 그 말씀을 지금 하나님께서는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거친 말을 하던 지도자들은 누굽니까? 그런 자들이었어요. 이런 자들의 말로는 어떻게 됩니까? 칼에 엎드려집니다. 칼이 엎드려진다는 것이 뭐냐면 자살을 얘기합니다. 누가 죽일 때 칼에 이렇게 칼이 엎드려진다는 건요, 칼을 입에 물고 이렇게 엎드려진다고요. 누가 죽이면 뒤에서 죽이죠. 앞에서 죽이고 칼에 입을 넣고 엎드려 죽는, 그러니까 자살을 의미해요. 그러니까 스스로 죽는 거예요. 스스로 파멸하는 겁니다. 누가요?
거친 말을 하는 지도자들, 하나님 없는 그 자들. 이 사람들은 여러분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걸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것이, 그 자랑했던 그것이 이제는 애굽 땅에서 조롱거리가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어요. 제가 정말 쉽게 정리할 수 있어요. 돈을 따라 살았더니 돈의 조롱거리가 되어버리는 거예요. 돈을 위해서 그렇게 열심히 살았는데 맨날 돈이 없는 거예요. 건강을 위해서 그렇게 살았는데, 또 뭐 자식을 위해서, 명예를 위해서 내가 그렇게 살았는데 결국에는 그 돈이 나를 조롱하는 거예요. 그 건강이 나를 조롱하는 거고, 그 명예가, 자녀가 나를 조롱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바라봐야 될 것은 하나님 한 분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믿는 자입니다. 믿는 자와 안 믿는 자의 차이가 여기에 있는 겁니다. 믿는 자이면서 안 믿는 자처럼 살려고 하시면 안 돼요. 그러면 삶이 너무나 힘듭니다. 믿는 자는요, 믿는 자처럼 살면은 삶이 힘들지 않아요. 왜? 오늘도 주신 것에 감사하는 게 믿는 자이거든요. 믿는 자는요, 하나님이 나에게 콩 하나 주시면 이 콩 하나 가지고 하나님의 것을 구별하고, 그 다음에 그 콩 하나 가지고 이웃에게 나누어 주고, 그 다음에 남은 그거 가지고 내가 먹는 게 믿는 자예요. 그러니까 이 믿는 자는 늘 행복한 거죠. 콩 하나만 있어도요. 근데 믿지 않는 자들은요, 콩 하나가 있어도요, 그것으로 늘 불평하기에 부족하고 또 부족할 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믿는 자고 안 믿는 자하고는 달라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 표현을 여러분 좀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믿는 자면서 안 믿는 자처럼 살려고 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안 믿는 자들은요, 걱정과 염려밖에 없어요. 믿는 자들은요, 기대와 감사밖에 없습니다. 요것만 여러분들이 점검해 보세요. 내가 지금 내 머릿속에 걱정과 염려가 있는가, 아니면 기대와 감사가 있는가. 이것만 내가 점검해 봐도 우리 지금 2024년 곧 끝나는 이 2024년 그 길 위에 있다라는 이 표현, 그 길을 걷다라는 이 표현대로 내가 나아가고 있는지를 점검하는 시간이라면 내 머릿속에 지금 무엇으로 가득 차 있다. 늘 목사님, 목사님 모르죠. 왜 제가 모릅니까? 저는 뭐 인생을 안 살아갑니까? 목사는 돈 걱정 안 하는 줄 아십니까? 목사가 돈 걱정 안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는 줄 아세요, 여러분?
여기서 모르세요 이거? 자면 죽는데 지금. 어? 시원아 오늘 엄마 그 수치는데 엄마 지금 거의 막 같다다 간다. 네. 목사님이 부자가 돈 걱정 안 하고 살려면 어떻게 하면 되는지 아십니까? 아, 이 쉬운 거 몰라요. 여러분들이 돈을 많이 주면 돼요. 그 목사가 어디가 돈을 벌겠습니까? 아니, 이거를 왜 모르죠? 네? 그러니까 여러분 돈을 저에게 많이 줍니까? 아니, 저에게 줘야 된다고요. <laughs> 저에게. 네? 할 줄 알겠냐? 어? 그래. 준 애들이요 나중엔 제 통장으로 돈을 꼬박꼬박 넣을 거예요. 한 1억씩만. 네. 그렇게만 되자 우리가. <laughs> 제발. 목사한테 1억 주면 부모한테는 얼마 줄까요? 왜 부모님들 그 생각 못하는지 모르겠어. 목사님한테 1억이나 준다고 이 새끼들이 막. 목사님한테 1억 줄 정도면 부모한테는 얼마나 더 해줄까? 왜 그거를 모른 채. 아우, 참 그래요. 목사는 돈 걱정 안 합니까? 목사는 건강 걱정 안 할까요? 목사는 자녀 걱정 안 할까요? 목사는 명예 걱정 안 할까요? 똑같은 인생, 똑같은 걱정하고 삽니다. 그런데 왜 목사님은 모릅니다? 이게 나온 저는 모르겠어요. 왜? 네가 볼 때는 내가 뭐처럼 보이는데. 목사도 압니다. 얼마나 돈이 필요한지, 얼마나 아니 이런 솔직한 고백한 목사 이 봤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다음으로 돈이 좋다는 목사, 네, 이런 사꾸 목사, 이런 세상에 빠진 목사, 그렇게 표현도 뭐 할 수 있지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향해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믿는 사람이 믿지 않는 사람처럼 살려고 하지 마세요. 믿지 않는 사람들은요 고민하고 걱정하고 염려합니다. 왜냐하면 당연히 그렇게 해야죠. 안 믿으니까. 믿는 사람들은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것을 구별하고 또 하나님께 드리고 성도들 가서 사랑하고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인지 모르겠어요. 정말 믿는 사람처럼. 그러니까 이 호세아서는요 정말 나중에 우리가 떵떵거리며 읽을 수 있으면 좋겠어요. 호세아서 읽을 때 왜 떵떵거리지 못하냐면 제가 반성했어요. 아, 내가 이게 다 걸리고 내가 못 읽는 거예요. 제가 호세아서 처음 강의 시작할 때 그 얘기했잖아요. 정말 나도 싫다고. 호세아서 너무 무섭다. 근데 호세아서를 묵상하면서 정말 제가 발견한 그거예요. 내가 왜 이걸 싫어했냐면 내가 이 안에 딱딱딱 들어있구나. 딱딱딱 찔림이 있거든요. 딱딱딱 미쳐버리겠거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혈압 재고 혈당 재기 싫은 것처럼 여기 딱 걸려있으니까 보기가 싫었던 거예요. 이제 우리들은 호세아서를 너무나 좋아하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결단코 돌아갈 때 하나님께로만 돌아갈 것입니다. 우리의 활은 늘 아름다울 것이며 절대로 쏘기지 않을 것이고 우리는 절대로 거친 혀의 말로 말미암아 칼에 길에 엎드러지지 않을 것이고 그들이 우리를 조롱하지 못하는 하나님의 멋진 백성으로 살아. 보세요. 똑같은 말씀을 가졌는데 이렇게나 다르게 말씀을 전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가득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